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오랜만에 일 위 제품들로 메이크업하기 시리즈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했었던 쿠팡 일 위 제품들로만 메이크업 해보기 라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오랜만에 이제 또 순위가 바뀌었겠죠. 제가 궁금해서 쿠팡을 이렇게 찾아보다가 영상을 한 번 더 찍게 됐습니다. 사실 전에도 쿠팡 일 위 제품들 진행을 하면서 놀랬던 게 저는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 제품력이 굉장히 좋아서 놀랬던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떨지 같이 한번 메이크업도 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일 등하는 제품들로만 메이크업 해보기 같이 가시죠. 깡총! 쿠션 부분에선 얘가 일 등이었어요. 에스쁘아 테이핑 커버 쿠션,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샀습니다. 조금 나온 지 된 모델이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괜찮은가 봐요. 일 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공. 오, 많이 묻어난다. 엄청 많이 묻어나. 굉장히 한꺼번에 많이 묻어나네. 오, 이게 커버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라고 하던데 딱 바르자마자 완전 커버력. 아니, 이거 컨실러 아니야? 컨실러? 보이세요? 거의 자국이 날 정도로 엄청난 커버력인데? 이거 진짜 컨실러 쿠션이다. 근데 밀착력이 너무 좋다. 컬러는 좀 옐로우기가 많이 돌아요. 옐로우기가 많이 도니까 확실히 붉은기는 확 잡아주죠. 근데 약간 매트한 느낌은 있어요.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건성인 편인데 막 엄청 얼굴이 당기고 매트하고 이런 느낌은 없는데 그래도 조금 물광이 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거 약간 컨실러가 필요 없어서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냥 파워 커버력. 근데 이거 컬러 잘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얼굴 톤보다 하얀 걸 사시면 진짜 뭔가 화장을 너무 많이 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딱 자기 얼굴 컬러에 맞는 걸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뭐 하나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스틱 컨실러거든요. 얘를 이렇게 따로 찍어서 이렇게 따로 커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어머, 대박. 아니나 다를까 지금 되고 있어. 이렇게 도구를 살짝 이용하셔서 얘를 컨실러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래서 인기가 있구나. 커버력을 좋아한다. 바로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블러셔를 바로 한번 해볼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뎅 블러셔 드로제. 투쿨포스쿨 같은 경우에는 쉐딩만 주구장창 써봤는데 요게 또 괜찮은가 봐요, 블러셔가. 한번 볼게요. 오, 삼색, 삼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돼 있어요. 가을가을한 약간 그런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이거 딱 봐도 발색이 좋게 생겼는데? 음, 아, 장미 장미. 입자가 되게 고운 것 같은 느낌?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쨍하게 발랐는데 이렇게 좀 눌러주고 완전 붉은 느낌은 아니에요. 음, 괜찮은데요? 딱 봤을 때는 좀 부담스러운 레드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섞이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을 컬러의 블러셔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아이섀도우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걸로 베이스 쓰고 이거는 음영. 그래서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왜냐면 블러셔도 되면서 아이섀도우 되니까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아이브로우인데요. 얘도 클리오입니다. 어, 클리오 제품이 많은데요. 이거는 제가 따로 안 샀어요. 얘는 원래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애가 여전히 일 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킬브로우 영 점 구 밀리미터 슬림테크 하드 펜슬 일 호예요. 내추럴 브라운. 저는 이게 다른 컬러 있거든요. 제가 염색을 밝은 컬러로 했을 때 사용하는 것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얘 진짜 얇아요. 편하게 이렇게 돌리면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고, 보이세요? 완전 바늘이에요, 바늘. 얘가 좋은 게 약간 심듯이 그려지거든요. 저는 다른 거 사용하면서도 꼬리 끝부분 뺄 때는 이걸 꼭 써요. 너무 잘 빼지고 슬림해가지고 이거만한 얇은 게 없더라고요. 얘가 약간 보시면 붉은기가 돌아요. 그래서 저같이 지금 약간 붉은기가 있는 컬러를 가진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게 한 올 한 올 느낌? 눈썹이 자연스러웠으면 좋겠고 세밀하게 그리시는 분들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눈썹 끝부분 굉장히 샤프하게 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꼭 갖고 계시면 너무 잘 쓰실 것 같아요. 자, 섀도우 부분 일 위 요겁니다. 얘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치카이치코 원샷 아이 팔레트 사르르 모래 감성. 이름만 들었을 땐 약간 일본 제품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한국 제품이더라고요. 기본적인 무펄 섀도우들인데 윗칸에는 핑크톤, 뮤트한 핑크 컬러들이고 아래 부분에는 브라운 계열. 딱 쓰기 너무 좋겠죠, 데일리로. 제가 염색을 해서 약간 붉은기가 많으니까 이 위쪽에 있는 핑크 컬러들을 사용해서 베이스를 해볼게요. 이 컬러. 오, 발색 좋을 것 같은데? 벌써 묻어나는 게 발색이 세요. 음, 발색 좋다. 가루 날림은 살짝 있는데 오, 어, 컬러가 되게 이쁜데? 약간 이런 느낌? 백화점 섀도우에서 나올 법한 컬러감인데 예쁜데요? 오, 가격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발색이 일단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컬러를 살짝 섞어서 음, 너무 확 진하거나 이런 느낌도 아니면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섞어서 살짝 더 음영. 마무리로 이 컬러로 살짝 라인처럼 그려줄게요. 음, 발색 엄청 잘 돼. 제가 이제 사신 분들 리뷰를 봤는데 버릴 컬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렇네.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버릴 색이 없다. 약간 저는 로라메르시에 저러미 같아요. 로라메르시에 그 예쁜 컬러들 있잖아요. 그거를 약간 모아놓은 듯한 느낌의 팔레트 같아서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데요? 인기 있는데 이유가 있구만.
아이라이너가 또 중요하죠. 요거는 또 클리오야? 일 점 오 밀리미터 슬림테크 펜슬 라이너 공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얘도 진짜 얇다. 이렇게 올려서 쓰는 애인데 뒤로 후진이 안 돼. 많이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잘 그려진다. 어? 뭐야? 이거 뭐야? 대박. 아니 타투인가? 타투야 타투. 잘 안 지워진다고 해도 이렇게 바로 문질러서 되는 게 아니라 조금 시간 놔두고서 안 번지거든요? 대박인데? 잘 그려진다. 진짜 잘 그려진다. 엄청 세밀하게 잘 빠져요. 꼬리 빼기가 어렵잖아요, 이런 펜슬들은. 근데 워낙 얇아가지고 컬러가 브라운이라고 해서 밝을 줄 알았는데 보는 것보다 훨씬 선명하죠? 클리오에 이런 펜슬이 있었어? 괜찮은데? 마스카라입니다. 아, 이제 계속 제품이 일 등하는 게 확실히 좋다 보니까 기대가 점점 되고 있어요. 머지 더 퍼스트 볼륨 펌 마스카라 블랙 컬러. 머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라이너 유명하죠. 저는 마스카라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볼게요. 역시 일 등하는 제품들은 좋은 것 같아. 이유가 있어, 이유가. 오, 근데 약간 가루가 묻었어요. 오, 이거 되게 길어지네. 어디까지 길어지나 해보자. 근데 되게 깔끔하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볼륨보다는 롱인 것 같아요. 롱 쪽. 근데 약간 이렇게 가루가 살짝 떨어지는 건 있어요. 음, 요게 조금 그렇다. 가루가 좀 떨어지는 건 있어요. 딱 보니까 안 번지게 생겼어요, 얘는. 발릴 때 매트에 매트. 컬링 자체는 기똥차입니다. 아래 속눈썹에도 살짝 발라봐야지. 이게 또 마스카라는 아래 속눈썹에 바를 때 중요하거든요. 오, 굉장히 존재감이 있긴 있네요. 딱 발랐을 때. 마스카라 요 느낌 자체는 좀 독특해요. 매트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쿠션으로 얘기하자면 매트한 편이에요. 좀 신기한 제형 같은데 좀 픽싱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바를 때 요 주변에 떨어진 게 없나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와, 완전 올라가는 건 만세예요, 만세. 볼륨 and 펌 마스카라, 아, 팜 마스카라구나. 파마한 것처럼. 근데 볼륨보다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컬링이랑 long lasting 같아요. 길어지는 느낌. 자, 그 다음에는 립입니다. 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개를 사봤어요. 왜냐면 얘가 일 등이고 얘가 이 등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살짝 베이스 컬러 같아요. 베이지스러운 베이스 컬러인 것 같아서 바로 아래에 있는 레드 컬러 같이 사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 일 등인 요 베이스 컬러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얘는 클리, 또 클리오야? <laughs> 클리오. 루즈힐 벨벳 진저 바닐라 컬러예요. 보시면 완전 베이스 컬러, 누디한 컬러. 딱 봐도 예쁜 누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음, 누디한 컬러인데 어, 이런 컬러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베이스로 이런 색을 꼭 발라줘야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할 때 진짜 예쁘거든요. 이런 느낌. 이런 컬러가 생각보다 찾으면 없거든요. 붉은기가 하나도 없으면서 입술색을 되게 잘 정돈해주는 그런 베이지 컬러예요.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컬러로 요 레드 컬러를 발라줄 건데 얘는 롬앤, 롬앤 제품이고 제로 벨벳 틴트 펄시 레드라는 컬러예요. 여기 제품은 섀도우밖에 아직 안 써봤는데 립은 처음인데 어떨지. 음, 면봉으로 두 개 같이 바르니까 진짜 예쁘네요. 사실 뭐 굉장히 요즘 이렇게 많이 나오는 레드 컬러예요. 여기에 지속력이 좋은가? 되게 무난한 레드인 것 같긴 해요, 사실. 살짝 더 발라볼게요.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뭐 페리페라나 기타 등등 진짜 많이 나오는 레드 컬러긴 합니다. 근데 약간 좀 오묘한 빛은 있는 것 같아요. 쿨 톤 같으면서도 웜 톤 같은 그런 레드라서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이런 컬러는 사실 많은 편이어서 막 꼭 이걸 사야 돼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오, 이렇게 쨍하게 발리는 것 치고 치아에 안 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묻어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서 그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전에도 제가 이 컨텐츠를 하면서 느꼈지만 일 등에는 다 이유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품은 거의 뭐 구멍이 없이 잘 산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가을가을한 메이크업 할 때 아주 딱일 것 같은 제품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